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간니.
안녕하세요. 닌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추석 특별 이벤트 일 탄을 준비했어요.
즐거운 추석 맞으세요.
이번 이벤트 상품은 바로바로 프리파라 수성 컬러 네일이에요. 저희가 저번에 가지고 놀았던 영상 보셨죠? 거기에 나왔던 거예요.
간니 네일샵.
요건 하이디 플라워 옐로우 색이고, 요거는 미래 아이돌 블루색, 요거는 파루루 보컬돌 그린색, 요거는 소피 체리 레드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라라 프리파라 핑크색이에요. 색깔이 엄청 예쁘죠? 이 프리파라 수성 컬러 네일은 아세톤으로 지울 필요가 없이 마르면 스티커처럼 쭉 뗄 수 있어요.
물티슈로도 막 지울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바로 물처럼 싹 지워져요.
어때요? 엄청 편하죠? 이 프리파라 수성 컬러 네일을 총 다섯 분께 이벤트 상품으로 드릴 거예요.
다섯 분, 다섯 분.
추석 연휴 스페셜 이벤트 제일 탄 프리파라 수성 컬러 네일 이벤트! 얼마 전 간니닌니 영상으로도 소개해드렸었던 프리파라 수성 컬러 네일! 정말 너무 특별한 제품이에요. 프리파라의 너무 사랑스러운 캐릭터, 그리고 진짜 컬러풀한 너무 예쁜 네일 컬러. 수성 컬러 네일이다 보니 그 독한 아세톤도 필요 없고 물티슈 하나면 바로 쓱 지워지고 네일이 잘 마르면 스티커처럼 쉽게 뜯어낼 수 있어서 사용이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프리파라 팬분들, 그리고 좋은 성분의 네일 제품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꼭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첫째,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자분에 한해서만 추첨 진행합니다. 둘째, 친구분들에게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공유 증거 남겨주시면 당첨 확률 엄청 높아집니다. 아참, 공유 증거 남겨주시는 분은 댓글 첫 부분에 꼭 남겨주세요. 셋째, 프리파라 수성 컬러 네일이 받고 싶은 이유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이벤트 참여 기간은 시월 이일 월요일부터 시월 팔일 일요일까지고 발표는 시월 구일 월요일 간니닌니 카카오스토리에서 발표합니다. 니블리 여러분들 중 총 다섯 분을 선정해서 프리파라 수성 컬러 네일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내일 연이어 있을 이벤트 이 탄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앞으로도 간니닌니 다이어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늘 감사합니다.
프리파라 좋아하시는 분들
컬러 네일 좋아하시는 분들께도 엄청나게 특별한 선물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여기에 한정판 티켓도 들어있어요. 이 티켓은 마더스픽 제품 안에만 들어있는 거라서 시중에서는 구할 수 없대요.
못 구해요.
이 프리파라 수성 컬러 네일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해피 추석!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